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천백고지 가는 날입니다. 일요일인데요. 제대에서 모여가지고 천백고지 가서 인증샷 찍고 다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노래 듣는 걸 포기한 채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. 고고싱. 어머머머, 어머, 브레이크가 너무 잘 붙네. 또 나가는 줄 알았네요. 오늘 바람이 꽤나 부네요. 이 길 정말 예쁘죠? 벚꽃 시즌 지나가지고 이제 여름으로 넘어가면서 엄청 파릇파릇해졌네요. 여러분 이제 천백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. 오늘은 날씨는 엄청 좋아요. 근데 약간 쌀쌀해서 내려올 때 추울 것 같은? 아, 이렇게 허벅지가 무겁냐. 아, 조심. 아이고야. 아, 여기서는 항상 조심조심. 아, 정지. <laughs> 그거예요? 오케이. 아, 오늘 날씨 엄청 좋네. 가시거리가 엄청 넓네요. 오, 엄청 쌩쌩 가시네. 네? 안녕하세요. 교차로에서 우리 팀원분들 두 분 더 여행 오셨어요?
아니, 저 도면이에요. 이 촬영
아, 그래요? 저희 팀 들어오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화이팅! 조심히 가세요. 정상에서 보겠지만.
먼저 가도 전 따라잡힐 것 같아요.
<laughs> 왜요? 무슨 이야기
이제 다음부터 일요일날 샤방샤방 타기로.
그럼 제인이 안 오실 텐데?
아, 일요일은 원래 샤방샤방.
<laughs> 그래요?
아, 요즘에 집에서 너무 힘들게 타고 있어가지고.
금시초문인데? 아, 맞아, 맞아.
아, 요새 스트라바 아니 요새
너무 많이 타는 거 아니에요? Let's go.
오고.
저의 첫 1100입니다. 랄라와 함께하는 첫 1100. 으쌰. 아, 차가 너무 많이 지나가네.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라산이 다 보이네요. 저기 view는 거의 알프스입니다. 알프스. 와, 너무 멋있네. 멀었어요, 아직?
네?
멀었어요? 그래요? 아니, 저 뒤에.
아,
응. 어차피 이제 쉴 거잖아요, 그죠? 어차피 쉴 거잖아요. 좀 이따 쉬는 시간 아닌가요? 그 리조트 거기서 쉴 거나 아니면 교차로?
아이고. 아, 여기서 좀 봉이 오라버니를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. 여러분 저기 보이시나요? 제주도 city view. 여러분 봉이 오라버니가 오고 있습니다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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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라 힘! 힘내라 힘! <laughs> 그러면 저도 출발해 보겠습니다. 아, 거기서 쉬고 있었구나. 아유, 힘드네. 물 한 잔 드세요. 아, 근데 이 오르막에서 클릭 끼울 수 있어요? 나 무서운데?
돌아서 이렇게 올라가세요.
아, 그게 더 무서워.
제일 저단으로 놓고.
클릭 끼울 수 있다고?
잡아줄게.
잡아줘. 아, 그게 더 무서워. 보고. 야, 가라. 와, 봉이 오라버니 뒷모습 찍겠다. <laughs>
아, 이제 섹시한 엉덩이 보여주게 생겼네.
그죠? 뭐야? 그거요? 셀카봉이요. 삼각대, 삼각대. 단체 사진 찍으려고. <laughs> 저는 댄싱은 엄두도 못 내는데.
저거는 여기까지 가.
화이팅! 관광객분인가 봐요. 감사합니다. 아이고.
여러분, 길이 참 예쁘죠? 여기부터 시작입니다.
그래.
수고하셨습니다. 아, 힘들어.
저거는 체형이 완전히 클라이머네.
그래요?
<laughs> 체형이 클라이머다.
클라이밍 진짜 좋아하세요.
이게 클라이머잖아요, 체형이.
어떻게?
슬림해가지고.
아, 슬림한 거.
슬림하고. 일단 <laughs> 클라이머가 되려면 일단 살이 없어야 돼요.
뼈 때리시네요. <laughs> 알겠어요. 저 다이어트 열심히 해볼 거예요. <laughs> 아, 힘들어. 난 언제쯤 클라이머가 되지? <laughs> 공유여러분이 잘 오시나? 해발 700입니다. 400 남았네요. 아, 땀이 엄청나네. 아이고. 자전거 타면서 물 먹다가 넘어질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좀 천천히 가니까 좋네요. 공기도 좋고 날씨도 좋고. 여러분 노루 조심하세요. 노루가 갑자기 뛰어나올 수 있습니다. 화이팅! 10% 업힐. 아주 적절한 시기에 화이팅을 외쳐주시네요. 힘내보겠습니다.
누구시지?
위에 사람들 올라오던가요?
못 봤는데.
아니, 못 봤는데. 못 봤어요.
기다리시는 거예요? <laughs> 아, 나는 제리님인 줄 알았네. 괜히 좋아했네. 도대체 어디서 쉬시는 걸까?
아마 어린이 쪽에서 쉬지 않을까요? 방금 지나온 구간이 가장 힘든 구간인 것 같네요, 보니까.
어디 가요?
방금 지나온 구간이 14%까지 나오네요.
저기쯤에서 쉬어야 될 것 같은데, 저는.
<laughs>
뭔가 그늘에 저기서 쉬면 될 것 같은데. 여기서 쉴까요? 저기? <laughs> 아이고, 힘들어.
다시 찍어보네.
<laughs> 화이팅! 다시 가보겠습니다. 바람막이 벗어던진 봉이 오라버니. 화이팅!